앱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A부터 구글플레이에 배포하고 수익까지 하는 Z까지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서 실제 수익까지 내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강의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취업 시장에 데이터 analytics, 데이터 엔지니어 두 가지 직업이 새로 올라오고 있죠. 내가 만든 앱의 실제 사용자 데이터를 경험하는 예비 안드로이드 개발자분들이 들으면 좋습니다. iOS 대비해서 안드로이드는 지금 사용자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트렌드는 시니어 트렌드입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주로 어떤 디바이스를 쓰고 있죠? 안드로이드죠. 요즘 핫한 개발 언어인 코틀린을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개발을 진행합니다. 해외에 나가서 영어로 소통을 해도 충분히 소통이 가능하지만 현지의 언어를 배워서 간다면 더 원활한 소통이 되겠죠. 안드로이드면 안드로이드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포항공대 컴퓨터공학과 출신으로 현재 딜라이트룸에서 오천만 명이 사용한 앱인 알람이라는 앱을 만들고 있는 현업 개발자입니다. 이전에는 천구백억가량의 투자를 받은 카플렛에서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했었고요. 육 년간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울 수 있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차근차근 쉽게 풀어냈습니다. 즉문즉답 시간을 활용해서 내 궁금증을 바로바로 마치 내 옆에 튜터가 있는 것처럼 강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 주간 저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고 복습 기간을 활용해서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앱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우선 코틀린 언어를 활용해서 성격유형 조회 앱과 성격유형 검사 앱 이 두 가지를 만들게 됩니다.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서서히 학습량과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게 강의를 구성하였습니다. 내 앱을 다운받은 사용자들이 아이엔티제이가 많은지 이엔에프피가 많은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강의를 들으면 앱을 만들어서 내 사용자들은 어떤 성격 유형이 분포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든 앱의 데이터를 직접 보면서 단순히 앱을 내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쓰고 있는지 직접 보고 더 넓은 시각과 분석력을 가질 수 있겠죠? 오 주 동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취미로 가져갈 정도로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